안녕하세요. 신소영 작가입니다. 동아시아 람사르 지역센터의 습지 알리기 프로젝트 유튜브 크리에이터에 선정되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제가 조사해 온 거를 이제 분해도 형식으로 해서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제가 찍어온 사진들이 있어요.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실제로 봤으니까 이제 크기나 이런 느낌들은 다 제 머릿속에 있어요. 예, 보면은 이제 줄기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조사해 왔어요. 열매 이제 반 자른 거, 뭐 이제 꽃 수술 뭐 이런 것들도 다 있고요. 예, 이걸 바탕으로 해서 제가 이제 분해도로 넣을 거는요. 꽃의 뒷면하고 꽃의 정면, 그리고 꽃 봉오리, 그 다음에 수술 부분이 잘 보이는 거하고 꽃 봉오리에, 아니 그 열매 부분에 반 자른 거를 넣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요게 굉장히 작은 식물이라서요. 실제로 이제 거기 가서 논에서 가서 보면은요, 어디 있지? 막 이렇게 찾게 될 정도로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이거를 확대 컷으로 해서 옆에다가 넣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이제 0.8 정도의 크기 실측해서 이제 크게 확대해서 이제 정확한 비례로, 제가 본 상태의 정확한 비례로 해서 크게 확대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사이즈를 네모로 정해서 넣어 보려고 합니다. 반을 이제 그어서 중심을 잡고요. 네. 그래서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0.8로 잡았어요. 저는 원실 사이즈를요. 그렇게 하고 곱하기 10을 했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우리가 그림을 그렸을 때 좀 육안으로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사이즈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몇 개를 그려야 되니까 밑그림을 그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찍어온 사진 열매의 모습이에요. 이파리도 굉장히 이제 선명하게 나와 있죠. 이제 현미경 안에도 이제 수술과 암술고 꽃 중앙 부분에 그것도 들어있고요. 그래서 관찰을 해가면서 그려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렸고요. 이제 요 트레이싱지로 해서 원 그림의 도안으로 해서 넣을 겁니다. 전사를 뜨기 위해서 밑그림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제가 요거 관찰하러 갔을 때 이제 잘못하면 사진을 못 찍을 뻔했어요. 이제 그 이틀 뒤나 뭐 요 정도에 논에 별 이렇게 심기 위해서 다 이걸 제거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기회를 굉장히 잘 잡아서 갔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광화에 가실 때 매화마름 보고 싶으실 때는 시기를 잘 맞춰서 가셔야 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보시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기를 잘 맞춰서 구경 가보시기 바랍니다. 습지라는 것이 어떤 것이며 이제 그런 것들을 아이들과 함께 같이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제 제가 스케치 한 위에다가 이제 색칠을 해가고 있어요. 이게 이제 물이기도 하고 그 밑에 보면은 이제 논이기 때문에 흙 같은 이미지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색깔 선정해 가면서 이제 그렸고요. 그리고 이제 요 꽃들이 이제 물 위에 떠 있기 때문에 꽃들은 이제 위로 올라와 있죠. 그리고 이제 줄기도 이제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고 물에 이제 갇혀 있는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요거를 관찰하다 보니까 이제 요 밑에 뿌리 부분도 이제 하나를 이제 채취해서 봤을 때는 뿌리 부분의 중간에서 뿌리가 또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잎들도 이제 굉장히 가늘게 여러 갈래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조각으로 해서 그린 거를 이제 여기에 배치를 했습니다. 작품에 배치를 해서 이제 먼저 그 바깥 부분부터 색칠을 해서 이제 형태를 잡는 모습이고요. 이제 안에 수술 부분 이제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굉장히 조그맣고 예쁜 꽃이에요. 자, 매화를 닮은 모습이 아주 이제 축소됐다고 해야 할까요? 깨끗하고, 근데 이제 너무 작다 보니까 채취하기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이렇게 조그만 살짝 잡아도 꽃잎이 이렇게 막 떨어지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열매 위에 보면은 이제 까맣게 이렇게 점들이, 점이라고 할까요? 그 끝에가 좀 뾰족하면서 이렇게 색깔이 좀 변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것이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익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먼저 중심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이제 색을 넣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현미경으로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이제 논이라 이렇게 작은 벌레들이 그냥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고요. 현미경으로 봤을 때 굉장히 벌레들이 많더라고요. 뭔가 이제 떠 있는 모습들도 많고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했어요. 이제 윗부분에 보시면 이제 흙 같은 느낌 드시죠? 이제 거기 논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도 살짝 비치고, 그래서 부분 부분 이제 그런 톤으로 살짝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매화마름의 꽃 뒷면에 꽃받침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까는 그냥 형태 내주고 지금은 이제 음영으로 해서 좀 더 넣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네, 꼭지 뒤에 자른 모습이죠. 꽃잎이 이제 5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꽃잎 자체에 이제 그 꽃잎 안쪽으로 살짝 노란색의 형태가 살짝 있고요. 그 꽃잎 위에는 흰색이에요. 형태를 잡아서 올리고, 줄기도 이제 얘네들이 색깔이 굉장히 이렇게 연한 녹색 빛이 이렇게 떠 있어요. 그래서 아주 진짜 잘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 이렇게 하나씩 보면은 굉장히 귀엽고 예쁜 애들이에요. 습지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